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세례 요한의 사역에 이어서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가 시작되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십이 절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십삼 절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십사 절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십오 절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은 곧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왜 사십 일을 금식하셨을까요? 그것은 사역을 앞둔 예수 그리스도의 준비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사단의 많은 시험들이 있을 것을 가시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도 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은 그리고 복음 사역은 사단의 공격과 방해가 있기 때문에 만만치 않죠. 십사 절 이하에서 요한이 잡힌 후 예수님께서 그의 사역을 시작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사역의 질서를 의미합니다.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푸실 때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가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사역이 끝났을 때 드디어 공생애를 시작하시게 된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역시 질서가 있습니다. 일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십육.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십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십팔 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십구 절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이십 절입니다. 곧 부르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사십 일 금식을 하셨고 그리고 세례 요한이 잡히심을 듣고 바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특별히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죠. 물론 제자들이 아니더라도 예수님은 얼마든지 자신의 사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을 부르신 것은 바로 예수님의 사역을 그들에게 위임하시기 위한 것이죠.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자들을 보면 대부분 갈릴리 지역의 어부 출신들입니다. 그 당시 이들보다 훨씬 뛰어나고 그리고 가문 좋은 실력 있는 사람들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부르지 아니하시고 갈릴리 출신의 어부들을 부르시고 자신의 제자로 임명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확장은 인간의 실력이나 혈통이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닌 것을 가르쳐 주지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직전과 직후에 하셨던 사역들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공생애 사역 전에 예수님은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 금식하신 것이 아니고 사역자들에게 본을 보이신 거죠. 하나님 나라 사역은 인간의 힘이나 인간의 지혜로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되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해서 사도행전 이 장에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사도들처럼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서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금식하시고 사역을 준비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 땅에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성령과 말씀의 충만함을 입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 없이는 주의 사역을 감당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우리 모두에게 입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